우리 디모데후서 4장 1절에서 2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clears throat> 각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사도신경 7번째 시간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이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그 위에 어떻게 하십니까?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이 땅에 다시 오신다라고 우리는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다시 오세요. 재림하십니다. 오셔서 뭐 하신다고요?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건강하게 신앙생활 하셔야 돼요. 건강하게 신앙생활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는 예상치 않는 일이 일어나면요, 예상하지 않는 일이 일어나면 사람들은 당황하고 두려워하고 어찌할 바를 몰라 하죠. 그러나 예상하는 일이 일어나면요, 당황하지 않죠. 두려워하지 않죠. 왜 그렇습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미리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고 당황하지 않아요. 지금 가을이죠. 가을이니까 여러분들이 다들 가을 옷을, 긴 옷을 입지 않았습니까? 가을이면 추워질 것이라고 알고 미리 가을 옷을 준비하고 또 집에 보일러를 점검해서 준비하곤 합니다. 왜냐하면 여름이 지나면 가을이 올 것을 알기 때문에 가을을 준비한 거죠. 가을이 지나면 또 뭐가 오죠? 겨울이 오죠. 더 두꺼운 옷을 입을 것 아닙니까? 또 준비할 것 아닙니까? 미리 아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돼요? 미리 준비를 해요. 다 준비해서 우리는 당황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요, 작년 연말에 뭐가 생겼습니까? COVID-19이 갑자기 생겨버렸습니다. 예상한 일이에요? 전혀 예상하지 않는 일이에요. 예상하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은 당황하고요, 지금 두려워하잖아요. 왜냐하면 온 세상 사람들이 예상하지 않는 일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예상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들을 집에 가둘 정도로 두려워하죠. COVID-19이 갑자기 출현하는 것처럼요, 우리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도요, 갑자기 오시는 거예요. 평상시에 준비할 수 없을 정도로 갑자기 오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COVID-19 전염병이 걸려도요, 그래도 그 질병을 좀 빨리, 그 전염병을 빨리 극복한 사람들이 있죠. 어떤 사람들입니까? 건강한 사람들이죠.
그래도 건강한 사람들이, 건강한 젊은 애들이 COVID 19을 좀 빨리, 다 그렇지는 않지만 빨리 극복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아프더라도 지병이 없는 사람, 건강한 사람들이 COVID 19을 좀 가볍게 지나가곤 합니다. 마찬가지죠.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지 몰라요. 그럴지라도 우리 마음이 건강하고 우리 영혼이 깨어 있으면요, 어떻습니까? 주님이 다시 오시는 것도 기쁨으로 맞이하는 영광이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다시 오실 것을 믿어요. 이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것이요, 신약 성경에 300번 나와 있어요. 신약 성경에 300번 나와 있어요. 300번 이상 나와 있습니다. 세례 같은 경우는 신약 성경에 19번 정도 언급되어 있어요. 그리고 성만찬에 대한 언급은 신약 성경에 한 서너 번 정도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 이 언급은요, 300번 이상 언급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약 성경에서 가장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믿고 신앙생활 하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3절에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말씀하셨어요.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어떻게 해요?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가 하신 말씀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도 다시 오신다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죠. 그리고 하늘나라에 올라가셨습니다. 올라가는 장면들을 제자들과 120명이 봤어요. 이때 흰 옷을 입은 두 천사가 이 사람들에게 지켜보고 있는 제자들을 향하여서 어떻게 말씀합니까? 사도행전 1장 11절 말씀 보게 되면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뭐하리라? 오시리라. 천사들도 말하기는 뭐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사도행전의 사도들은요, 땅끝까지 주의 복음을 증거했는데 그 복음을 증거한 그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믿고 복음을 증거한 거예요. 다시 오실 것을 믿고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언제 오실까요? 모르죠. 이미 내가 말했다시피 언제 오실지 몰라요. 분명한 것은 우리가 예상치 않는 시간에 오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가 예상치 않는 시간에 와요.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길 마가복음 13장 32절 말씀 보게 되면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이게 모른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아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날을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살라라고 우리에게 권면하십니까? 마가복음 13장 33절 그 다음 구절이죠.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주의하라는 거예요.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깨어서 신앙생활하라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느 부모님이요, 시골에 사시는데 인생의 처음으로, 옛날 이야기, 옛날에 인생의 처음으로 해외여행을 2주 동안 잡았습니다. 얼마나 부모님 마음이 들떠 있겠습니까? 근데 부모님 마음만 들떠 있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아들 하나가 있었는데 고등학생이에요. 아들도 마음이 들떠 있었어요. 엄마 아빠가 2주 동안 집을 비운다. 이게 얼마나 이 아들의 마음을 들뜨게 한지 몰라요. 아버지 어머님이 시골에 사셔가지고 이제 그 당시에는 김포공항이었죠. 김포공항으로 올라갔어요. 2주 동안 이제 집이 빈 거예요. 엄마 아빠가 없는 거예요. 이 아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그날 밤에 친구들을 다 동네방네에 있는 모든 친구들을 다 집으로 불러 모았어요. 그리고 찬장에 있는 그 귀한 술들을, <laughs> 담근 술들을 다 터가지고 다 마셨어요. 완전히 엉망이 돼버린 거예요. 안방이든 거실이든 어디에든지 술을 진땅 먹고 남자 고등학생들이 다 퍼질러 자고 있는 거예요. 언제 왔을까요, 부모님이? 2주 후에 와야 되는데 이 부모님이 그 다음날 새벽에 온 거예요. 처음에 여행을 가니까 비행기 표를 잘못 본 거예요. 그 다음날 가는 건데 일찍 간 거예요. 와서 보니까 어떻습니까? 엉망진창인 거예요. 이 아들 어떻게 됐을까요? 팬티바람으로 나갔습니다. 쫓겨나갔어요. <laughs> 예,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성경에 나와 있는 것처럼. 항상 우리는 예상하는 시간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사람들의 마음이요, 예, 느그러져요. 주님께서 2023년 언제 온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할까요? 그냥 마음대로 살다가 2023년 딱 되면 어떻게 해요? 경건하게 <laughs> 기도하고 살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도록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언제 오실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 삶이 어떤 삶이어야 돼요? 예수님께서 오늘 오신다라는 자세를 가지고 살라는 거예요. 그게 깨어있는 삶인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오시더라도 내가 부끄럽지 않은 믿음을 가지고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매일 깨끗하게 사세요. 이 아들이요, 언제 청소하려고 그랬을까요?
오기 바로 전날. <laughs> 그렇죠? <laughs> 오기 바로 전날이죠. 그렇게 못하게 하시려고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믿음으로 살도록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깨어있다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일상의 삶을 살다 보면은 깨어있다라는 의미가 무엇인지 궁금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깨어있는 삶에 대해서 노아의 때와 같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오시는 때가 노아의 때와 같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24장 37절과 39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예수님께서 오시는 때도 노아의 때와 같대요. 그럼 노아의 때는 어떤 때였을까요? 노아의 시기는 어떤 시대였을까요? 볼까요? 노아의 때와 같으니라. 인자의 임함이 그러하리라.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노아의 때와 같다는 거예요. 홍수 전까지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은 뭐 했대요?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갔다는 거예요. 우리가 비가 온다고 뭐 결혼식 안 하나요? 다 하잖아요. 시집 장가 가고요. 우리 뭐 먹고 마시는 거 안 하나요? 다 먹고 마시고 시집 장가 가요. 이게 뭐요? 일상인 거죠. 평범하게 사는 시간이라는 거예요. 평범하게 똑같이 사는 시간에 갑자기 홍수가 내려서 심판이 임한 거예요. 마찬가지죠. 예수님께서 언제 임하시는가 막 시대가 더 악해지고 막 큰 일이 일어날 것처럼 보이죠. 지금도 기근은 언제든지 있고요. 전쟁은 어디에나 일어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감각해져 가지고요. 그냥 평범하게 사는 거예요. 똑같이 사는 거예요. 노아와 세상 사람들도요 똑같이 살았어요. 노아가 200년 동안 방주를 지었잖아요. 그렇지만 노아와 그의 세 아들은 방주만 지었을까요? 못 먹고 살아요. 그들도 양 치우고요, 소 키우고요, 논밭하고 먹을 거 다 한 거예요. 먹으면서 일하면서 방주를 지은 거예요. 그게 다른 거예요. 우리가 그냥 예수님 오신다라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교회에 있으면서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되나요? 아니에요. 먹고 살아야 돼요. 아멘? 먹고 살아야 돼요. <laughs> 먹고 살아야 돼요. 일하셔야 돼요. 근데 노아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을 했죠. 그게 뭐죠? 방주를 짓는 거죠. 방주는 뭘 의미하죠? 구원을 의미하죠. 방주는 뭘 의미하죠? 예수님을 의미하죠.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방주는 예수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에 똑같이 세상 사람들과 살아요. 그러면서도 뭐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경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것은 예수님의 보혈만이 나를 구원하게 만들고 이 심판에서 나를 살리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보혈을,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가 사도신경에 고백했죠. 재림하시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심판하세요. 예수님이 오시면 심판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시리라 말하고 있어요. 옆에 영어를 보시면은 산자와 죽은 자, 죽은 자는 the dead, 죽은 자요. 산자는 뭘로 영어로 되어 있을까요? The quick. Quick 서비스, quick이야, the quick. quick은 빠르다는 말인데 이게 무슨 말이야? The quick. The living이 아니라 the quick이라고 영어는 하고 있어요. 왜 quick일까요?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더라도요, 죽음은 금방이에요. 퀵 죽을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땅에 우리가 사는 것이요, 금방이잖아요. 여러분 연세가 벌써 60, 70 이렇게 빨리 갈 줄 어떻게 알았어요? 그렇잖아요. The quick이라는 단어, 아직 죽지 않았지만 빨리 죽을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을 우리 주님께서 뭐 하신다고요? 심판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심판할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당연하죠. 첫째는 회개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첫째는 회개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누가복음 13장 3절 보게 되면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너희도 만일 회개하지 아니하면, 회개하지 아니하면 다 이와 같이 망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심판받는 사람은 누구라고요? 회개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여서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예수님의 심판을 받는 거예요. 또 어떤 사람이 심판을 받을까요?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는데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심판을 받아요. 심판을 받아요. 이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 어디에 있는 사람이에요? 바로 교회 밖에 있는 사람이죠. 이런 사람들은 당연히 심판을 받아요. 근데 교회 안에서도 심판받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양과 염소로 나누시죠. 그러시면서 이 양과 염소는요, 같은 무리에 있는 사람이에요. 같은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거기에는 구별이 있다는 거죠. 양과 염소의 구별이 있다는 거예요. 이 두 종류의 사람도 뭐라고 불러요? 예수님을 주여 주여 불러요. 주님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여 주여 부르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뭐 하는 사람이 있어요? 외식하는 사람이 있어요. 진짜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서도 믿는 척하는 사람이 있어요. 성경에 대해서 온전하게 믿지 않으면서도 아는 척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외식하는 사람에게는 뭐가 있다고요? 화 있을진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자들아.
그들에게 심판을 선포하셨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더라도 외식하는 신앙생활이 아니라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지 않는 사람이 심판을 받고요. 회개하지 않는 사람이 심판받고요. 예수님을 믿는 척 외식하는 사람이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그럼 나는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구원받을까요? 우리는 심판을 받지 않아요. 아멘. 우리는 심판을 받지 않고 영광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믿음으로 사는 성도들을 위로하시고 영광으로 영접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미 창세전에 우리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이에요. 찬양하는 것처럼 주께서 우리 이름 부르실 거예요. 아멘. 들림 받을 줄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절과 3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우리 주님께서 왜 승천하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천국을 예비하기 위해서 승천하신 거예요. 그리고 다시 오셔서 그의 사랑하는 백성들을 뭐 한다고요? 영접하신대요. 우리를 영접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눈물과 슬픔을 닦아주시고 우리를 영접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걸 믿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지 말라라고요? 근심하지 마세요. 예수님 다시 오시면 나 혹시 야단치지 않을까? <laughs> 심판하지 않을까? 근심하지 마세요. 염려하지 마세요. 우리 누구 믿어요? 하나님 믿잖아요. 우리 누구 믿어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믿잖아요. 아멘? 그러면 근심하지 마세요. 우리를 영접하여서 천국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은 빨리 오지 않으실까요? 왜 예수님은 빨리 오지 않으실까요? 왜 그럴까요? 한 영혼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한 거예요. 아직도 이 땅에요, 하나님을 떠나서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누가복음 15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탕자처럼요, 여전히 방황하며 아버지의 사랑을 외면하고 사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그들이 아버지의 품으로 돌아오기 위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알고 주께로 돌아오기 위해서 뭐 하시는 거예요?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미리 구원받은, 미리 예수를 믿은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그들을 구원하는 것이요, 우리의 사명이에요. 그들에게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요, 우리의 사명이에요. 그들을 향하여서 예수의 복음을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읽었던 디모데후서 4장 1절과 2절 말씀 보면 딱 이렇게 나오잖아요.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이 땅에 누가 오세요? 예수님이 오시잖아요. 그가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우리에게 명령하는 거예요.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게 뭐라고요? 뭐죠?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말씀이 뭐예요? 복음이죠. 예수를 전하라는 거예요. 예수를 전하라는 거예요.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예수님 앞에서 우리의 인생이 부끄럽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라고요? 명령하신 거 뭐요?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전파하라는 거예요. 일을 할 때도 예수를 복음을 전하고 쉴 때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살아야 될 삶의 모습은 뭐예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저는요, 이 세상 사람들이 얼마나 불쌍한지 몰라요. 마음이 아픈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마음에 병든 사람 많아요. 영혼이 병든 사람도 많고요. 삶이 병든 사람도 많아요. 뉴스 보세요. 돈 때문에요? 돈 때문에 아들이 엄마를 죽이잖아요. 욕망 때문에요. 남자의 욕망 하나를 해결하려고 여자를 어떻게 죽여버려요. 생명까지 죽여버려요. 이런 세상에 살고 있어요. 아무리 의학이 발달해도 사람들은 계속해서 고통과 아픔 속에 살고 있고요. 사람과 관계는 계속해서 대적하고 있고요. 나라와 나라는 싸우고 있어요. 정말로 필요한 분은 누구실까요? 저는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필요해요. 그 죽어가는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건 예수님밖에 없어요. 외로워서 그냥 자기만의 박스에 갇혀가지고 도저히 나올 수 없는 그 영혼을 살릴 수 있는 것은 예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질병 속에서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사람들, 나는 자유해. 이 몸도 주의 것, 이 병든 몸도 주님께서 사랑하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것 예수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그들 모두에게 다 예수님이 필요해요. 예수님이 당신에게 기쁨을 주십니다. 예수님이 당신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인생을 복되게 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삶을 부유하게 만드실 것입니다. 이렇게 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왜 더디 오실까요?
우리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도록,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도록, 아버지의 사랑을 전하도록 우리에게 사명을 주신 줄 믿습니다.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다시 오실 우리 주님 앞에 그날을 기다리는 사람으로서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요한계시록 22장 20절은 말하죠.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기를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게 아람어로 뭐죠? 마라나타, 마라나타. 이 마라나타라는 뜻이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성도들은 살았습니다. 우리 주님이 오실 때까지 예수의 복음을 끝까지 증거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지금도 이 땅에 울고 있는 수많은 영혼들, 지금도 예수님을 찾지 못하고 헤매고 있는 수많은 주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이들에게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라고, 우리 교회가 그들을 구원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주님 다시 오시면 혹시나 내가 부끄럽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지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습니다. 이제는 주께서 예비하신 처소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천국이 우리의 미래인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오늘 또 우리가 구원받았는가 두려워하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그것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 신음하는 수많은 영혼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치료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내가 너의 이름을 안다. 태초에 내가 생명책에 너의 이름을 기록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나의 이름으로 너에게 명하노니 복음을 전하여라. 나의 이름을 전하여라. 땅끝까지 전하여라. 그것이 너에게 주어진 사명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오늘도 예수의 이름이 능력이야. 예수님의 이름이 소망이야. 늘 말씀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기적을 일으키도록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의 임재하심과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자녀들 머리 위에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